그 말씀을 의지해서 복 있는 사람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 때에 활짝 연 가슴 속에 은혜의 단비처럼 주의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복을 추구합니다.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학식의 유무를 막론하고 피부색과 민족을 막론하고 중심 깊은 곳에 복을 향한 열망들이 간절합니다. 특별히 복을 향한 우리 민족의 열망은 다른 어느 민족과 비교할 수 없는 특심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 해를 시작하는 첫날, 그러니까 설이 되면은 복을 받는 한 해가 되기를 얼마나 간절히 염원했는지 모릅니다. 먼저 복조리를 사는 그런 풍습이 있었어요. 그것도 일찍 쌓여 복이 제대로 담긴다 하여 섣달 금음날 기다렸다가 자정 종소리가 땡땡 나면은 바로 밖에 나가서 가정마다 필요한 숫자만큼의 복조리를 사가지고 처마 밑에 문 앞에다가 주렁주렁 매달아 놓기도 했었습니다. 청참이라 하여서 아침 일찍 밖에 나가 처음 듣는 소리로 한 해 운수를 점쳤습니다. 그래서 밖에 나가 처음 소리를 딱 들었는데 까치가 까깍깍 웁니까? 까치가 울었습니다. 와, 그러면은 올 한 해 운수 대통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 그런데 기다리는 까치가 안 울고 까마귀가 까마까마 울었다. 그러면은 운수 불통이다. 올 한 해 일진이 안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설날이 되면은 덕담들을 많이 나누었습니다. 세뱃돈을 주고받을 때 덕담을 나누고 길거리에서도 이웃 사람들을 만나면은 올 한 해 운수 대통하라고 하는 일 잘 되라고 덕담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보편적인 인사말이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인사를 올렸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세시 풍습이 있지만 결론은 복 받고 잘 살고 싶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요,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그렇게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을 처음 만드신 이후에 사람에게 해주신 말씀이 뭔 줄 아십니까? 창세기 1장 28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 주시며 이르시되 그랬어요. 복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나님이 하신 일은 복 주시는 일이었습니다. 택한 백성들에게 주신 십계명도 보면은 바로 복 받으라고 하는 계명이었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내가 은혜를 베풀어 주겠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처음 강론하신 산상수훈의 첫 말씀도 바로 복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요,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아야만 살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그렇게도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시편 말씀, 그 시편 말씀의 서론이자 핵심장인 1편의 첫 단어가 무엇이냐? 1절에 보니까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과연 복받는 사람은 누구냐는 것이죠. 이 땅을 살아가면서 거친 세상 사는 동안에 복을 누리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누구냐는 것입니다. 우리 구정을 지내면서 복을 염원하는 마음으로 복을 빌기도 하고 덕담을 나누기도 하고 만날 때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인사도 나눴을 터인데, 여러분 오늘 말씀의 은혜를 받으시고 올 한 해를 살아가는 동안, 아니 남은 인생 사는 동안에 복 있는 사람으로 살다가 천국문에 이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과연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첫 번째로 죄를 멀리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죄다 싶으면은 가까이 하지 않아요. 멀리 멀리 도망가는 겁니다. 사실 사람들이 복받기를 원하여 고군분투하면서 살아가지만 우리의 삶의 언저리를 살펴보면은 기대하는 복보다는 다양한 어려움을 경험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건강이 더욱더 악화되기도 하고 사업장이 오히려 더 쇠퇴하기도 하고 가정이 불화 있어 나중에는 파탄으로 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아니 남들 보기에는 모든 것 갖추어서 부러워하는 그런 환경 속에 살아가면서도 자기 자신은 정작 마음에 갈등이 있고 고통이 있고 허전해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원하는 복보다는 원치 않은 환난 고난이 우리 주변에 왜 다가오느냐? 모든 문제의 근원에는 바로 죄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를 지으면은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멀어진다는 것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 사이에 죄가 들어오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오는 통로가 막힌다는 것 알아야 됩니다. 은혜가 나절되어지고 사탄 마귀가 생명을 노락질하면서 이 모양 저 모양 우리를 괴롭힐 때에 많은 환난과 고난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참으로 복 있는 사람이 되려면은 먼저 죄를 분별하여 죄를 멀리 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 1절 마음에 새기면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악인들의 꾀, 이거 따르지 않는다는 겁니다. 죄인들이 가는 그 길 아예 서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도 아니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모든 것의 첫걸음이 되어지는 아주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악인들의 꾀, 바로 생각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자고로 행동을 유발합니다. 피자 먹고 싶구나 하는 생각이 자꾸 나면은 결국 피자 한 판 시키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연속극 잊고 있다가 아이고 연속극 하는데 하고 생각이 자꾸 나면은 결국 텔레비전 켜게 되어 있어요. 육체적인 쾌락이 자꾸자꾸 생각나면은 게임하러 가고 술집으로 달려간다 이 말이죠. 그러는 한두 번 행동을 하다 보면은 그 행동은 습관이 되어지고 나중에는 중독이 되어지며 그쪽 길이 내 길이 되고 늘 그 길 들랑달랑하며 그 자리에 앉아버리고 깊이 뿌리를 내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악인의 열매를 맺습니다. 그 악한 자리에서 열매를 맺습니다. 겉보기에 그것이 풍성하고 뭔가 되는 것 같아도 그것은 다 바람에 나는 겨와 같아서 우리 인생에 아무런 의의가 되지를 못합니다. 악인들의 행실은 화려하게 보이고 뭔가 있어 보이더라도 결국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게 되어지며 악인들의 결국은, 악인들의 마침은 멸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내 인생이 복된 인생길 되어지고 내가 하는 길이 복된 인생길 되기를 원한다면은 내 삶의 출발점이 되어지는 생각을 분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각을 잘 관리하고 생각을 분별하는 것, 이 일부터 우리는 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의 순간순간에 내가 원하든지 원하지 않든지 이런저런 생각들이 불쑥불쑥 떠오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살까 팔까 생각이 떠올라요. 먹을까 마실까 떠오릅니다. 취할까 버릴까 눕고 일어날까 이런저런 생각이 불쑥불쑥 올라옵니다. 근데 이런 생각이 올라올 때에 건강한 양심에 비추어서 반드시 분별하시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생명의 말씀 모든 것이 기준이고 진리가 되어지는 말씀에 비추어서 내 생각의 출처를 점검해보고 내 생각이 과연 바른 것인가 나쁜 것인가 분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니다 싶으면은 거기에서 부귀영화를 약속하고 인생의 재미를 약속한다 할지라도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내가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참으로 말씀에 비추어서 그것이 기다 생각하면은 그 생각을 풍성하게 하시고 그 길에 그 생각을 행동으로 옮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그랬습니다. 악한 생각의 결과는 결국은 패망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마음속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가룟 유다 보세요. 요한복음 13장 2절에 보니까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그랬습니다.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스승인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이 올라왔다 이 말이지. 이때 가룟 유다는 이 생각이 어떠한지를 반드시 분별했어야만 했습니다. 양심에 비추어서 더 나아가 말씀에 비추어서 이것을 분별하여 버렸어야 되는데, 생각이 올라왔을 때에 따지지도 묻지도 아니하고 그 생각을 취하고 행동으로 옮김으로 말미암아 그는 멸망의 길을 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고 악한 생각은 그 자체를 기도와 말씀으로 싸워 이김으로 복된 인생길 걸어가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복 있는 사람이 소극적으로 수동적으로는 죄를 멀리하는 사람이라면은, 적극적으로 본다면은, 능동적으로 본다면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복 있는 사람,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성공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틀림없습니다. 나름의 성공할 수밖에 없는 특징이 그 사람에게는 반드시 있어요. 어떤 사람은 계획을 갖다가 잘 세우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 보면요, 모든 것을 메모로 꼼꼼하게 적기도 하고, 그리고 또 어떤 부족한 것이 있다면 늘 찾아서 보충하는 습관이 있달지 반드시 뭔가 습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복 있는 사람의 가장 두드러진 특색이 뭐냐면은 2절입니다. 우리 2절은 당구장 도시도 하고 동그라미를 치고 빨간 줄로 긋고 해야 될 구절입니다. 자, 우리 2절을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여기서의 율법은 좁은 의미로 보면 십계명입니다. 넓히면은 구약 말씀이고 더 넓히면은 신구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을 말합니다. 근데 복 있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은 말씀을 즐거워하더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공부 잘하는 학생의 특징은요, 공부를 즐거워합니다. 수학 문제 풀로 답이 딱딱 맞을 때 얼마나 쾌감이 있는지, 내가 몰랐던 역사적인 사실 하나하나 세계사를 알아갈 때 얼마나 재미있는지, 그 배우는 재미에 흠뻑 빠져가지고 공부하니 공부를 잘할 수밖에 없더라 이 말이죠. 그런데 학생이면서도 즐거워하는 것이 게임이고 즐거워하는 것이 꽁차는 일이라면은 억지로 공부 몇 번 하는 척하다가 결국은 꽁차로 가고 결국은 게임하도록 가더라 이 말이죠. 사람은 즐거워하는 그것을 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에 내 마음 중심에서부터 내가 즐거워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은 그 인생의 향방을 결정하고 참으로 행복과 불행을 결정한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복 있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은 말씀을 즐거워한다 이 말이에요.
한번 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뒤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말씀을 정말로 즐거워했는지 아니면 말씀 외에 다른 것을 즐거워했는지. 그런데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해요. 그래서 말씀을 읽습니다. 읽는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갑니다. 더 구체적으로 느낍니다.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약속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약속의 말씀을 주세요 하고 붙들 줄을 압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가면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면서 새기는 겁니다. 말씀을 쭉 읽어가면서 성경 속에 나와 있는 인물들의 성공과 실패의 이유가 무엇인지 그것을 꼼꼼히 생각해보면서 나의 삶에 비춰볼 줄 안다 이 말이지요. 뿐만 아니라 말씀이 즐거워서 그 율법을 주야로 밤낮으로 날마다 날마다 묵상하는 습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은 말씀의 맛이 나기 시작합니다. 맛이 나요. 말씀이 깨달아지기 시작하고 말씀 속에서 교훈을 얻고 말씀 속에서 책망의 음성을 듣게 되어지고, 특별히 말씀을 종합적으로 쭉 묵상하다 보면은 말씀 속에서 꿈과 소망이 생겨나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야, 내가 말씀 붙들고 달려가다가 천국에서 주님 배울 때에 우리 주님이 나를 안겨주시고 금면류관 씌워주시고 잘했다 칭찬했을 때에, 천국천사의 박수와 갈채가 있을 때에 그날이 얼마나 행복할까 생각하는 꿈과 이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말씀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의 불어놈을 생각해보고 그 말씀이 약속하신 것들이 성취되었을 때에 그 비전을 갖다가 마음속에 새겨보는 이 묵상하는 것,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내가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은 말씀이 내 생각이 되어지고 말씀이 행동으로 나타내어지고 그 말씀이 삶이 되어지면서 마침내 나의 삶의 언저리에 복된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혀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마치 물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 우리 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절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여러분, 나무를 갖다가 돌틈에 심었다 하십시다. 사막 한가운데 심었다 하십시다. 이 나무가 열매를 맺을 수가 있겠습니까? 아니면 아마 모질게 자라거나 정말 메마른 어떤 볼품없는 나무 한 그루가 될 것입니다.
반면에 물가에 옮겨 심어 놓으면은 늘 물기가 공급됨으로 철을 따라 열매 맺어지고 잎사귀가 항상 푸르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고 그 말씀을 삶에 두어 지켜나가기만 한다면은 여러분, 말씀이 머리에서 가슴으로 흘러가면서 말씀이 주는 감동과 기쁨이 마음속에 맺히기 시작할 것입니다. 가슴에서 손발로 말씀이 흘러 그 말씀이 내 삶의 잎사귀가 되어 마르지 않게 할 것이며, 말씀이 내 생각이 되어지고 행동이 되어지고 삶이 되어지면서 복된 열매 맺어가기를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저가 사로잡히니 수많은 사람들을 살려내는 위대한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말씀 없이 노저었을 때는 하나도 잡지 못했으나 그가 말씀에 의지하여 노를 저었을 때에 만선의 꿈을 이뤘을 뿐만 아니라 저는 많은 생명을 살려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말씀에 순종할 때에 온갖 좋은 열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셨던 다양한 열매 때를 따라 풍성하게 맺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여기 보니까 말씀대로 살아간 의인들의 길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신다 그랬습니다. 우리 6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면 그 인생 끝난 거예요. 다 된 것입니다. 아니, 한 나라의 대통령이 인정을 해도 교수를 불러 장관도 시키고 국무총리도 시키고 그저 대통령이 아름답게 영광스럽게 써주시더라 이 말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해 주시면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써줄 것이며 올라갈 때 올라가고 영광 보여줄 때 영광 보여주며 그 인생을 값지고 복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복받은 인물들의 특징은요, 출신이 좋은 것도 아니고 배경이 좋은 것도 저들이 똑똑하고 많이 배운 것 아니더라 이 말이지요. 성경에서 복받은 인물의 특징은 단순합니다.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한 결과였다고 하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지켜나가는 경우에 그는 노인보다 승한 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인생의 본질을 알게 되어지면서 일어설 자리 앉을 자리 알며 해야 될 것을 알면서 그 인생은 탁월한 인생 되어지면서 쓰임받는 복받는 인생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가 복을 받아 누리며 복된 인생을 가기를 원한다면 무엇보다도 말씀을 즐거워하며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 지키는 데에 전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안에 있으면은 우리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때때로 살아계신 예수님을 깊이 경험하는 복을 누리고 싶은 열망이 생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낙심될 때에, 좌절할 때에, 내가 가는 길이 의심될 때에, 그때 우리 주님을 좀 짜릿하게 감동적으로 좀 만나고 싶다, 이런 열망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때에 본능적으로 많은 사람들은 기적과 표적을 원하는 것 같아요. 기적처럼 말이에요. 하나님 좀 어떻게 해주기를 원한 것 같아요. 그러나 오늘날 주님이 사용하시는 방법은 기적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기록된 말씀을 풀어주시는 방법을 선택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만 합니다. 여러분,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 보세요. 예수님의 살아계심이 궁금했습니다. 부활하심이 의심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예루살렘이 아니라 엠마오로 내려가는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근데 이때에 주님이 친히 찾아오셔서 하신 일이 뭔 줄 아십니까? 기적적인 방법으로 짠 보여준 것 아니었습니다. 이때에 우리 주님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주셨단 말이죠. 성경 말씀이 저들 마음속에서 풀어질 때에 저들의 가슴은 뜨거워지기 시작했고, 저들은 마침내 우리 주님을 만나는 은혜를 경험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한 번뿐인 인생 방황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헛땅치지 아니하기를 원합니다. 천국문에 이르는 그 순간까지 복되게 걸어가고 싶은 마음 간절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말씀을 인생의 내비게이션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119편 105절은 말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 되어지고 내 길에 빛이니이다. 말씀은 인생의 본질을 꿰뚫고 있습니다. 내 인생길에 빛되기에 충분합니다. 천지는 변해도 말씀은 변하지를 않습니다. 1.1획도 1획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은 내 발의 등이 되기에 충분합니다. 따라서 성경 말씀을 내 인생의 내비게이션을 삼으시고, 오른쪽으로 가라면 오른쪽 가고 왼쪽 가라면 왼쪽 가고 멈추라면 멈추고, 그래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복된 인생 여정 걸어가기를 바랍니다. 수많은 사단마귀의 유혹에 넘어가 인생을 망치는 일이 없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모든 유혹에서 이기는 복을 누리기 원한다면 유혹이 있을 때마다 말씀의 검을 휘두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도 그랬습니다. 사단 마귀가 유혹할 때마다 사용한 무기는 바로 말씀이라고 하는 무기였습니다. 아니, 어느 날 굶주려가지고 배가 너무너무 고픈데 사탄 마귀가 와가지고 네 하나님의 아들이지 능력 많지, 그러니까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어 유혹을 합니다. 이때 말씀의 검을 사용합니다. 기록되었으되 사람이란 자고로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느니라 하였느니라. 말씀으로 잘라버립니다.
아니, 성전 꼭대기에 데리고 가더니 뛰어내리래요. 그러면은 천사가 쫙 받쳐줘가지고 뭐 털끝 하나 상하지 않게 하면 사람들이 너를 영웅으로 만들어주지 않겠느냐. 이때도 예수님은 말씀의 검을 사용합니다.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아니, 나에게 엎드려 경배만 하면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다 너에게 주겠다 유혹을 합니다. 이때도 말씀의 검을 사용합니다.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모든 유혹과 시험과 모든 것들을 말씀에 비추어서 말씀으로 잘라버리고 말씀으로 싸워 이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로 시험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복의 근원으로 가장 가치 있는 삶을 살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 깊이 만나고 복받는 길을 달려가고 모든 유혹에서 승리하기를 원한다면 참으로 말씀에 집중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읽으세요. 자꾸자꾸 그 말씀을 묵상하시고 그 다음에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일에 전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교회를 개척한 이후 지금까지 특별히 예배당을 건축한 이후에 제 마음에 가시지 아니하는 커다란 부담감들이 있어 왔습니다. 진짜 우리 기독교회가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리 성도들이 우리 교회에서 기쁨으로 신앙생활 했을 뿐만 아니라 천국에 갔을 때 전부 다 잘했다 칭찬받고 상급받는 성도들이 되도록 하려면은 목사인 내가 해야 될 일이 과연 무엇일까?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된단 말인가? 고민 많이 했습니다. 그 중에 결론된 것 두 가지. 하나는 영혼 살리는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이 영혼 살리는 길이다. 그래 어찌하든지 전도하고 선교하는 일에 우리의 역량을 집중해야 되겠다. 이 생각 하나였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 성도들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스스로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적용할 줄 아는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알파도 좋고 두 날개 세비다, 해피데이다, 제자훈련도 좋고 가정교회다, 뭐 십자가의 길도 좋고 참 수많은 좋은 프로그램들이 이 나라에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프로그램 다 한다 할지라도 말씀을 떠날 수는 없는 거예요. 결국은 스스로 말씀을 읽고 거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적용할 줄 아는 성도가 되어야 우리는 결국 신앙 인생길 성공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로 하여금 말씀을 읽게 하고 묵상하게 하고 적용하도록 하는 이것은 필수라고 하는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큐티반을 모집하려고 그럽니다. 주일 저녁이든 금요일날 오전이든 모여가지고 참으로 우리가 말씀을 더 상고하는 중에 주의 음성 들을 줄 알고 그 말씀을 스스로 지켜 행할 줄 안다고 그러면은 틀림없습니다. 그 인생은 복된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고 오늘도 얼마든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양식 먹는 거 필수 아닙니까? 우리가 직장 갖는 거 복된 인생 살아가는데 필수라 생각하여 직장 가려고 노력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고 가치 있는 삶을 살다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이 땅을 살아가다가 천국에 아름답게 들어가려면은 오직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묵상하고 지켜 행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필수 중에 필수인 줄로 마음속에 각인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떠나서는 안 돼요, 안 돼요. 말씀 읽고 지켜야 돼요. 아니, 오죽했으면 그토록 사랑하는 백성들을 그 광야길로 몰아넣어서 40년 동안 훈련시키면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 이것을 우리 하나님이 가르치기를 원했겠느냐 이 말이죠. 이제 원하기는 오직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하여 순종함으로 우리 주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만 가지 은혜 받아 누리는 남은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